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감성적인 멜로디와 특유의 창법이 특징입니다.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한류 열풍과 함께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팬층이 확대되면서 그들의 음반 판매, 공연, 방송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높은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에서 가장 많은 수입을 올리는 트로트 가수는 누구일까요? 이번 글에서는 일본에서 가장 성공적인 트로트 가수들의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10위 김다현 연간 약 55억 원. 김다현은 최연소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을 사로잡고 있다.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완벽하게 소화하면서도 밝고 경쾌한 무대 매너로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그녀의 노래에는 깊은 감성과 힘있는 표현력이 담겨 있어 연령에 관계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그녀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일약 스타로 떠올랐다. 프로그램 이후 각종 방송, 행사, 광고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다. 그녀의 트로트 스타일은 정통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다. 또한 국악을 바탕으로 한 그녀만의 독특한 음색과 발성은 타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김다현은 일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트로트 가수로 평가된다. 일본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전통음악을 중시하는 문화가 있으며 그녀의 국악적 요소를 가미한 트로트 스타일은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서 신선한 매력을 줄 수 있다. 특히 일본의 엔카, 연가, 팬층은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를 가진 가수를 선호하는데 김다현의 음색과 노래 스타일은 이러한 취향과 잘 맞아떨어진다. 게다가 일본에서는 나이가 어린 가수들이 큰 주목을 받는 경향이 있다. 실제로 일본 음악 시장에는 어린 나이부터 활동을 시작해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가수들이 많으며 김다현 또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인지도를 높일 가능성이 크다. 그녀의 맑고 고운 음색은 일본 음악 팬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으며 일본어 곡을 발표하거나 현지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면 더욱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김다현은 아직 어린 나이지만 이미 트로트 업계에서 확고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그녀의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향후 일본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된다. 차세대 한류 트로트 스타로서 김다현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 9위 전유진 연간 약 60억 원. 전유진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주목받으며 독보적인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숙한 감성과 깊이 있는 표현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단숨에 팬층을 형성했고, 방송 이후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트로트 업계에서 입지를 굳혀가고 있다. 전통적인 트로트뿐만 아니라 젊은 감각을 접목한 음악 스타일이 특징으로 다양한 연령층의 관심을 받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인 멜로디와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이며 트로트 특유의 정서를 깊이 있게 전달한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발성과 뛰어난 무대 매너를 갖추고 있어 그녀의 공연은 항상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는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앞으로 K트로트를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전유진은 일본 전통가요인 엔카, 연가와 비슷한 감성적인 보컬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 일본 음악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높다. 또한 일본에서는 어린 나이에 재능 있는 가수들이 큰 인기를 끄는 경향이 있어 그녀의 나이와 실력은 일본 팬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다. 일본 음악 시장은 한국과 마찬가지로 감성을 중요하게 여기며 엔카를 즐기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까지 폭넓은 음악적 취향을 가지고 있다. 전유진의 깊은 감성과 섬세한 가창력은 이러한 일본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크며 향후 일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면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향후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은 전유진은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큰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가 본격적으로 해외 활동을 시작한다면 K트롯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대표적인 가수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8위 박지현 연간 약 65억 원. 박지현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하며 부드러운 음색과 감미로운 창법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는 특유의 세련된 무대 매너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신세대 트로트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인기를 쌓아가고 있다. 특히 깊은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이는 그의 노래 스타일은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와도 잘 어우러져 젊은 팬층의 관심을 끌고 있다. 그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주목받으며 음악계에 정식 데뷔했다. 이후 다양한 방송과 무대에서 활약하며 안정적인 보컬 실력과 완벽한 곡 해석 능력을 선보이며 빠르게 인지도를 높이고 있다. 감미로운 발성과 탄탄한 성량을 바탕으로 한 그의 무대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세대 불문하고 넓은 팬층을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 또한 박지현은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트로트를 선보이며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과 젊은 음악 팬들 모두에게 어필하고 있다.
박지현은 일본 엔카, 연가와 비슷한 감성을 가진 트로트 스타일을 보유하고 있어 일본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일본 대중은 감성적이고 호소력 짙은 목소리를 선호하는데 박지현의 따뜻하면서도 깊이 있는 보이스는 이러한 취향과 잘 맞아떨어진다. 또한 일본 음악 팬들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과 퍼포먼스를 중요하게 여기는데 박지현은 감정 전달력이 뛰어난 가수로 평가받으며 일본 시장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크다. 그의 부드러운 창법과 세련된 무대 매너는 일본 대중에게 신선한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으며 특히 일본어 곡을 소화할 경우 현지에서 더욱 큰 반응을 얻을 것으로 예상된다. 일본 음악 시장은 아직까지 피지컬 앨범 판매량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박지현이 일본에서 직접 앨범을 발매하거나 공연을 진행한다면 상당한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7위 영탁 연간 약 75억 원. 영탁은 강렬한 에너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트로트 시장을 선도하는 가수 중 한 명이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다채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특히 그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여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연령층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대표곡 찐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등의 히트곡들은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경쾌한 리듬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며 이를 통해 트로트가 보다 친숙한 장르로 자리 잡는 데 기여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 특유의 유쾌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스타일을 갖고 있어 라이브 공연에서 특히 강점을 보인다. 이러한 그의 무대 매너는 트로트 팬들에게 신선한 매력을 선사하며 그의 공연이 항상 높은 인기를 얻는 이유 중 하나다. 영탁의 음악적 스타일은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일본의 대표적인 음악 장르인 엔카, 연가는 감성적이고 애절한 멜로디가 특징이지만 최근에는 보다 현대적인 요소가 결합된 스타일도 인기를 끌고 있다. 영탁의 곡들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적인 리듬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일본 음악 팬들에게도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다. 특히 일본 시장에서는 무대에서 관객과 소통하는 가수들이 큰 인기를 끄는 경향이 있다. 영탁은 친근하고 유쾌한 무대 매너를 통해 한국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일본에서도 콘서트와 팬미팅을 통해 적극적인 교류를 한다면 강력한 팬덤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다.
또한 일본에서는 텔레비전 음악 프로그램과 라이브 공연이 중요한 프로모션 수단으로 작용하는데 영탁의 뛰어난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실력은 이러한 방송 무대에서도 큰 강점이 될 것이다. 6위 장민호 연간 약 80억 원. 장민호는 오랜 경력을 바탕으로 탄탄한 실력을 갖춘 트로트 가수로 세련된 무대 매너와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는 아이돌 가수로 데뷔한 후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거쳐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으며 수년간 쌓아온 경험 덕분에 안정적인 가창력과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갖추고 있다. 특히 장민호의 음악 스타일은 감성적인 트로트 발라드와 경쾌한 댄스 트로트를 넘나들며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그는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이 더해진 곡들로 젊은 층까지 팬덤을 확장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꾸준히 높이고 있다. 또한 깔끔한 비주얼과 신사적인 매너 덕분에 중장년층 여성 팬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방송 출연을 통해 친근한 이미지까지 구축했다. 장민호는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가수로 평가된다. 일본 음악 시장은 감성적인 발라드와 감미로운 창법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으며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정 표현력이 일본 엔카, 연가 팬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크다. 또한 일본은 비주얼과 무대 매너를 중요시하는 음악 시장 중 하나인데 장민호는 뛰어난 외모와 세련된 퍼포먼스로 무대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 가수다. 일본 음악 팬들은 라이브 공연과 팬미팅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장민호는 뛰어난 팬 서비스와 친화적인 성격 덕분에 현지에서도 인기를 얻을 가능성이 높다. 일본 내 콘서트를 개최하거나 한류 트로트 페스티벌에 참여할 경우 현지 팬층을 빠르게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5위 손태진 연간 약 85억 원. 손태진은 크로스오버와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주목받고 있는 가수다. 그는 클래식 음악을 전공한 탄탄한 발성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력을 갖추고 있으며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적인 음악 요소를 조화롭게 녹여내며 차별화된 음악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감미로운 저음과 섬세한 표현력이 돋보이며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들과는 다른 독창적인 매력을 선사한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전 크로스오버 그룹 멤버로 활동하며 이미 음악성을 인정받은 바 있다. 이후 트로트 무대에서도 뛰어난 가창력을 선보이며 팬층을 확대했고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음악적 역량을 바탕으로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을 개척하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클래식한 요소와 발라드 감성이 더해져 있어 다양한 연령층에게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손태진의 음악 스타일은 일본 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 일본의 엔카, 연가는 한국 트로트와 유사한 감성을 지니고 있지만 클래식한 요소가 가미된 음악 역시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손태진의 깊고 부드러운 목소리와 서정적인 감성은 일본 음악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으며 특히 엔카와 크로스오버 음악을 즐기는 중장년층에게 높은 호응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 또한 일본에서는 실력파 가수들이 오래도록 사랑받는 경향이 있는데 손태진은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뛰어난 가창력을 갖추고 있어 장기적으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다. 만약 일본에서 정식으로 활동을 시작한다면 엔카 팬층뿐만 아니라 클래식과 발라드를 좋아하는 대중까지 아우르는 넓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4위 송가인 연간 약 90억 원. 송가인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여제, 여제로 불리며 전통 트로트의 부활을 이끈 가수 중 한 명이다. 그녀는 깊이 있는 감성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수많은 팬층을 확보했으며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한국 전통 가락과 국악적 요소가 가미된 그녀만의 독보적인 창법은 트로트 음악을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송가인은 다양한 무대에서 뛰어난 라이브 실력을 선보이며 트로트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사랑받을 수 있는 장르임을 입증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한, 한, 위 정서를 담은 애절한 감성과 폭발적인 성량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활발한 방송 활동을 통해 친근한 이미지까지 갖추고 있어 전 세대에 걸쳐 인기를 누리고 있다. 송가인의 음악 스타일은 일본의 전통가요 장르인 엔카, 연가와 유사한 감성을 지니고 있어 일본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 엔카는 한국의 트로트와 마찬가지로 감정선이 짙고 서정적인 멜로디가 특징인데 송가인은 특유의 깊은 감정 표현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이러한 음악적 스타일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다. 일본에서는 과거부터 한국 트로트와 비슷한 정서를 지닌 가수들이 사랑받아왔으며 실제로 김연자 같은 한국 출신 가수가 일본 엔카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둔 바 있다. 송가인 역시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악성과 국악적 색채를 접목한 트로트 스타일로 일본 대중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줄 가능성이 크다. 만약 일본어 곡을 발표하거나 현지 콘서트를 개최한다면 일본 중장년층 팬들은 물론이고 엔카 팬들에게도 높은 인지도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3위 이찬원 연간 약 100억 원. 이찬원은 깨끗하고 감미로운 음색과 탄탄한 가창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다.
그는 부드럽고 따뜻한 보이스로 감성적인 트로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적 매력을 지니고 있다. 특히 무대에서의 자연스러운 표정 연기와 섬세한 감정 전달력이 뛰어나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한다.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대중에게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린 그는 데뷔 이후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빠르게 성장했다. 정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세미 트로트와 발라드 스타일의 곡들도 완벽하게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이찬원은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예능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하며 전세대 팬들에게 친숙한 이미지를 구축했다. 이찬원의 감미로운 창법과 부드러운 음색은 일본 대중이 선호하는 스타일과도 잘 맞아떨어진다. 일본에서는 트로트와 유사한 엔카, 연가가 오랫동안 사랑받아왔으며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곡들도 큰 인기를 끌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특징은 엔카와 발라드의 요소를 모두 갖추고 있어 일본 음악 시장에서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크다. 또한 일본에서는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이 있는 곡들이 큰 인기를 얻는 경향이 있다. 이찬원의 대표곡들은 가사에 깊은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스타일이 많아 일본 팬들에게도 충분히 감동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만약 일본어로 앨범을 발매하거나 현지 방송 및 콘서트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면 빠른 속도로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2위 나훈아 연간 약 120억 원. 나훈아는 한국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인 가수로 수십 년 동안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온 독보적인 존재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깊이와 철학을 담아내는 아티스트로 평가받으며 강렬한 무대 퍼포먼스와 카리스마로 압도적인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를 넘어 한국인의 삶과 감정을 대변하는 가사와 서정적인 멜로디를 담고 있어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특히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에 국한되지 않고 록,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결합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해왔다. 이러한 도전 정신은 그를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사의 한 획을 그은 거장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나훈아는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오랫동안 주목받아온 가수다. 일본 대중음악 시장에서는 감성적인 가사와 호소력 짙은 창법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그의 음악적 스타일은 일본의 엔카, 연가와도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실제로 그는 일본에서도 여러 차례 공연을 진행하며 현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바 있다.
또한 일본의 음악 시장에서는 아티스트의 연륜과 무대 경험을 중요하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나훈아는 수십 년간 쌓아온 무대 경험과 완벽한 라이브 실력으로 일본에서도 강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으며 특히 중장년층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다. 만약 일본에서 다시 한번 본격적인 활동을 펼친다면 기존의 한류 팬층뿐만 아니라 엔카를 즐기는 일본 대중들에게도 높은 인기를 끌 가능성이 크다. 나훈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의 상징적인 존재로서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고 있다. 그의 음악적 유산과 독창적인 스타일은 일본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향후 글로벌 무대에서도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1위 임영웅 연간 약 150억 원. 임영웅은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을 새롭게 이끄는 대표적인 가수로 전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 그는 부드러우면서도 깊이 있는 목소리와 감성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끌었으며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층까지 사로잡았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발라드와 크로스오버 스타일을 결합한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차세대 트로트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음악적 특징은 섬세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곡 해석력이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연기하는 듯한 몰입도를 보여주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임영웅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예능, 광고, 팬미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엔터테이너로 성장하고 있다. 임영웅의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과 부드러운 음색은 일본 음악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일본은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는 음악 시장이며 특히 발라드 스타일의 엔카, 연가, 나 감미로운 러브송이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다. 임영웅의 노래는 이러한 일본 대중의 음악적 취향과도 잘 맞아떨어져 일본 진출 시 빠르게 현지 팬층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또한 일본 음악 시장에서는 가수의 실력과 무대 매너를 중요하게 평가하는데 임영웅은 뛰어난 가창력과 세련된 무대 퍼포먼스를 바탕으로 일본 대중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다. 만약 일본어로 된 곡을 발표하거나 현지 방송에 출연하게 된다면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더욱 큰 성공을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혹은 특별히 응원하는 가수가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롭고 다양한 콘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물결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